안녕하세요. 동백지구촌교회 문점주 집사입니다. 아, 숙제검사 여호수아 삼 장 오 절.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아멘.
아멘.
어, 시편 백삼십 편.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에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음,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음.
나 곧 내 영혼은 주를 음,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여.
아, 여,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긍휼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네.
어, 로마서, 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네. <laughs> 아, 이 말씀들이 이달에는 정말 모든 말씀을 다 하나님이 온몸으로 다 채우게 하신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중에 이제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들을 해가신 그 말씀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어, 간증하고자 합니다. 일단 가장 뜨끈뜨끈한 <laughs> 오늘 오면서 있었던 일, 아, 그 전에 수원에 아프신 그 집사님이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그분이 오늘 이곳에 오셨어요. 저도 오늘 처음 뵙고 정말 어, 제가 들은 거랑 처음 뵀는데 너무 달라서 정말 깜짝 놀랐고요. 무튼 아, 하나님이 기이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정말 몇 년 동안 집 밖에 나와보지 못하신 분을 정말 이 장거리를 차에 타게 하셨고, 그리고 여기까지 무탈하게 오신 것만으로도 이미 정말 기적을 베푸신, 저는 잘 모르는데도 그 기적이 느껴지고요. 그분 입에서 고백을 하십니다.
먼저 어, 하나님이 성결하게 하라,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하셨잖아요. 그리고 기이한 일들을 내게 보이시리라, 내가 행하리라 말씀하셨는데 어, 두 분 목사님의 어, 그동안에 정말 그 씨 뿌리는 눈물과 피로 어, 기도의 어, 그 자리를 지키시고 기도하신 그 성결하심이 있었던 것 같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리고 우리 왕집사님의 회개와 그리고 믿음과 정말 놀랄 믿음을 갖고 계세요. 그 믿음과 그 순종이 성결함으로 하나님이 받으신 것 같아요.
음.
기이한 일들을 앞으로도 계속 보, 보이실 겁니다. 오늘 저는 그거를 옆에 눈으로 보는 그 축복을 누렸고요. 그리고 제가 기도한 건 사실 저도 두렵고 떨렸어요. 말은 안 했지만 아, 이 움직이시지도 못하셨던 분을 모시고 오는데 뭔 일이라도 생길까 너무너무 마음이 떨림과 막 그 두려움이 살짝 있었지만 어라 이거 <laughs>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오직 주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성령의 바람을 타고 우리 세 명이서 같이 왔거든요. 우리는 성령의 바람을 타고 무조건 갑니다. 성령의 바람을 타고 가는, 성령의 바람이 뭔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볼 것입니다. 선포하고서 어, 차 안에서 왔어요.
아멘.
그거를 오늘 하나님이 저 개인적으로는 성령의 바람이 무언지 알게 하셨고, 실은 몇 달 전에 제가 바람은 임의로 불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이 말씀을 암송하면서 이게 좀 의문이었어요. 아, 이게 깊은 뜻이 뭘까? 왜 어디서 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이거 알고 싶어서 제가 사실 여쭤봤어요. 너무 이 성령, 어, 그런데 안 알려주시고 네가 체험해. 하나님께 구해. 그러셨거든요. 그리고 몇 달이 지난 거예요. 근데 오늘 오면서 이거구나. 성령의 바람이 불면은요, 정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바람을 알지 못한다고 그러잖아요. 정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아멘.
내 생각과 내 마음은 다 없어져요. 오늘 그냥 경험한 저의 그 경험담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바람이라면 내 생각은 없어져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이렇게 인도하시겠지? 아, 고통도 말끔히 없어지시겠지? 이런 생각조차도 다 없어지고요. 내 마음도 없어지고 희죽희죽 웃음만 나와요. 제가 막 운전하면서 오는데 계속 나 들킬까봐, 아니 에어컨을 못 트니까 땀을 온몸에서 나고 있는데도 그게 안 느껴져요. 그리고 희죽희죽 계속 웃음이 나는 거예요. 이러면서 근데 또 막 이렇게 보실까봐 <laughs> 어, 아무튼 어? 성령의 바람이 불면 이, 이런 건가? 계속 계속 웃음만 나고 아무런 극진 걱정 근심이 없고 그냥 가면 된다. 그냥 무조건 된다. 뭔 일이 일어나도 괜찮아. 그 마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놀라운 경험을 정말 우리 집사님의 큰 결단, 죽으면 죽으리라 그 믿음 드림 덕분에 저도 이 축복을 같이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 기이한 일을 행하신 첫 번째 가장 뜨끈뜨끈한 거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지난달 이곳에서 삼 일 집회를 마치는 마지막 날에 제가 집회를 마치고, 아니 세 시간 기도를 마치고였나? 막 부재중 전화가 삼십 통은 와 있는 거예요. 저희 엄마 계시는 센터에서 왔어요. <gasps> 무슨 일이지 전화를 했더니 엄마가 지금 사경을 헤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저희 엄마는 고혈당, 그러니까 그 당뇨죠. 고혈당으로 계속 입원을 반복하셨던 분이세요. 입원을 한 달 동안 있어도 그 당이 잡히지 않아서 결국에는 그냥 퇴원하실 수밖에 없는 그거를 반복하셨던 분인데 갑자기 저혈당이 온 거예요. 삼십오, 사십. 그래서 서, 사탕도 드리고 어, 설탕물도 드리고 했는데도 전혀 기미가 없이, 그러니까 이대로 돌아가시는 분들을 많이 보신 것 같아요. 그 센터에 계시는 분들이. 그래서 저는 근데 그 전화를 받는, 받으면서도 이상하게 다른 때랑 다르게 걱정이 안 됐어요. 아, 원장 선생님, 그럼 저희 엄마를 먼저 바꿔주십시오 하고 엄마랑 전화를 했고 엄마 목소리를 듣는데 사경을 헤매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냥 우리 엄마세요. <laughs> 그래서 전에 하던 대로 엄마랑 이제 늘 매일매일 통화하면서 대적하고 선포기도하고 보혈로 덮고 예수피 덮고 성령의 불로 어, 찢이고, 아무튼 그 기도를 어제처럼 같이 그 기도를 하고, 그리고 원장 선생님한테 선생님 입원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보십시오 했어요. 그랬더니 위험해서 안 된대요. 지금 정말 이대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빨리 앰뷸런스 불러서 가야 한다고 그러길래, 그럼 일단 저는 못 가니까 동생이 어, 가게 하겠습니다 해서 입원을 하셨어요. 사실 입원을 하셨는데 구구가 놀랍죠? 이게 마귀의 일이라면 저는 오히려 안심이 되는 거예요. 마귀가 그런 거야? 쫓아내면 되지. 쫓아낼 수 있는 권세가를 내게 주셨는데, 전에는 그게 마귀가 제일 무서웠어요. 그래서 내, 내 기도로 뭐로 막 이렇게 하다가 막 눌리고 눌려서 목사님께 어, 요청을 하고 기도받고 그러면서 헤어나오고 막 그랬었는데, 어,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경과했잖아. 어, 내가 달라져 있는 거예요. 마귀가 한 거라면 괜찮아. 대적하면 되지. 어, 멀리 가게 돼 있어.
아멘.
쫓겨나가게 돼 있어. 우리 엄마 살리시려고 그러구나. 이것들이 마지막 발악을 하는구나. 어, 그러면서 아무튼 어, 이, 이 정말 어, 마귀가 한 일이라면 이거를 하나님이 어떻게 바꾸셨냐면요. 어, 입원하셨잖아요. 입원하셔서 사실은 엄마가 인슐린을, 과다한 인슐린을 매일매일 이렇게 주사로 맞고 계셨어요. 사실 인슐린은 엄마 같은 약한 분한테 계속 들어가면 그거는 사망을 부르는 길인데 어쩔 수 없어요. 당연히 고혈당으로 쇼크가 오니까 인슐린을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 저혈당으로 입원을 했잖아요. 엄마 지금 정상으로 회복되셨어요. 인슐린 다 끊으셨고요.
아멘.
지금 정상이고 혈압도 계속 안 내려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정말 위험했었는데 다 모든 게 정상이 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퇴원하신 지 한 이, 삼 주 돼가는데요.
아멘.
인슐린도 다 끊으셨고, 그리고 어, 그 혈당 약은 아주 소량만 드시고 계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놀랍게 그 위험에서 오히려 건져내시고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아멘.
이런 귀한 일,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내가 막 기도하고 그랬던 일도 아니고 그냥 정말 귀하다, 귀한 일이 생겼네, 그런 일이 생겼고, 그리고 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어, 저희 가정에서 섬기고 계신 어, 선교사님이 계세요. 터키 선교사님인데 한 이삼십 년 되신 것 같아요. 근데 선교사님들은 한 번씩 한국에 나오시면 어, 숙소가, 숙소는 여기저기 너무 많으시대요. 차량이 필요, 필요하다고 합니다. 차량 때문에 너무너무 선교사님들이 고생을 하세요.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가 섬기는 선교사님이니까 한 이십 년 넘게 나오실 때마다 차량으로 섬겼던 것 같아요. 그때그때마다 이제 제 차를 빌려드리거나 아니면 이제 저도 차를 너무 많이 사용하는 사람인지라 뭐 어떻게든, 근데 하나님이 항상 길을 여셨어요. 그것도 안 되면 돈을 모아서 이렇게 렌트를 해드리고 그런 여러 가지 방법대로 지금까지 섬겨왔는데 이번에 안식년으로 너무 세 달이 넘게 나오신대요. 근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돈도 없고, 그리고 어, 제 차도 와야 되잖아요. 정말 드릴 수가 없고 아무것도 안 되는 그 상황이었는데 제 마음에서는 다른 때보다 더 하나님 너무 해드리고 싶어요. 어떡해요? 하나님 나라 위에 목숨 바쳐서 사시는 분들인데 하나님 어떡해요? 이 마음만 계속 드리고 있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아, 저희 친정 가족들이 한 번씩 이렇게 막 이게 뭐 일이 있으면 뭉치는데 그때에는 아무 일도 없는 상태에서 어, 언니가 여기 용인에 오게 됐어요. 근데 저희 언니는 일단 오면은 형부랑 같이 오니까 늘 한 차로 오잖아요. 근데 그날은 언니가 갑자기 번개로 왔기 때문에 혼자서 왔어요. 근데 형부 차를 가져온 거예요.
언니 왜, 왜 차를 언니 차 안 가지고 형부 차 가져왔어? 그랬더니 내 차 안 모른 지 오래됐어. 주차장에서 지금 육 개월째 <laughs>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부가 회사 차를 몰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저희는 아무도 몰랐거든요. 갑자기 와서 그 사실을 제가 알게 된 거예요. 어, 어, 순간 음, 그래도 언니가 반대하면 안 되니까 언니 그러면 제가 이 자초지종을 얘기했더니 써! 그냥 있는 것보다 훨씬 좋지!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저는 사실 저에게는 가장 기이한 일입니다. 이게 정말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는 기이한 일인데 하나님이 말도 안 되게 정말 다른 사람한테 차를 빌린다는 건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놀라운 말도 안 되는 일을 행하셔서 어, 하나님의 귀한 종을 섬길 수 있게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정말 기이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어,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